여기를 나무를 배경으로 해갖고
이건 나무한테 놀릴 수가 없어.
응.
여기서 찍으면, 올라와서 찍으면 여기가 다 나오겠다, 전체가.
그거 좋네. 나도 그냥.
저기도
여기
여기.
나 여기 쓸 테니까 저기 정자에 서갖고 찍어봐. 그럼 다 나올 것 같아.
뒤로 빼야 되는구나.
좀 날씬하게 보이게 옆모습을 찍어. 옆모습도 안 날씬하나? 아, 더워.
사진 작가도 출연해서
아, 땀에 쪄갖고. 됐어, 그만 찍어. 누구 보여줄 건데, 동영상. 괜히 말을 꺼냈는데.
일로 와봐. 여기 괜찮아.
멋있는 나무.
일로 와봐.
바위 올라가서 찍으라고 바위 하나 갖다 놨나 보지.
바람 분다, 빨리.